그 앞에서 우리가 그 자기상관이 존재하는 그 자료에 대해서 그 ARIMA 모델을 이용해 가지고 그 잔차를 이제 구한 다음에 그 잔차를 이용해서 슈하르트 관리도 적용하는 아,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자기상관에 관련된 이제 문제라고 하는 것이 어, 사실 옛날부터 이런 문제가 있었지만 실제 공정에서는 이런 문제가 잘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제 똑같은 데이터인데 똑같은 공정, 똑같은 데이터가 어, 발생을 하고 있었는데 왜 과거에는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지 않다가 어, 최근에 이런 문제가 발생했는지를 간단한 예를 가지고 하나 그 먼저 보여드리고 어, 두 번째 그 자기 상관이 존재하는 자료에 대해서 어떻게 관리하는지 두 번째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연관지어서 설명을 좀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는 그 데이터는 두 번째에 이제 와이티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 데이터는 뭐 천 개 데이터가 들어있습니다. 이 데이터는 이제 자기 상관이 존재하는 데이터인데요. 만약 이 데이터에 대해서 우리가 일반적인 슈하르트 관리도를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아이엠알 관리도를 한번 그 그려보도록 할 테요. Individual 차트를 한번 그려볼 텐데 여기 스텝 메뉴의 컨트롤 차트에 가서 자, Variable Chart for Individual에 자, Individual을 제가 선택을 해서 여기 있는 와이티를 선택한 다음에 아, 관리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 관리도를 이제 그리게 되면 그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관리 한계선을 벗어난 데이터들이 굉장히 많게 되는데요. 보통 우리가 관리도의 관리 한계가 적당하게 잘 만들었다라면 그 in control 에이알엘의 값이 삼백칠십이기 때문에 현재 여기 타점되어 있는 데이터가 한 천 정도라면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데이터가 밖으로 벗어난다라면 어, 적당하게 관리 한계가 잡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 보시는 걸 보시는 관리도를 보면 어, 실제 그 세네 개보다는 훨씬 많은 데이터들이 아, 관리한계에서 바깥쪽으로 벗어나 있는데요. 그 얘기는 결국 여기 있는 관리한계 폭이 너무 좁게 형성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아, 여기 있는 데이터가 바로 자기 상관이 존재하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아, 발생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데이터가 우리 공정에서 옛날부터 계속 발생을 해왔는데 왜 옛날에는 이런 문제가 대두되지 않다가 이제 최근 들어서 이런 문제가 대두가 되느냐면 거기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다시 데이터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 있는 이 두 번째 열에 있는 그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데이터를 좀 쪼개 볼 텐데 이제 제가 세 번째 데이터에다가 제가 여기다가 어, 그룹이라고 하는 어, 그 변수를 하나 집어넣고 어, 예를 들면 일부터 십까지 숫자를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calculation 메뉴에 보시면 여기 make pattern data에 simple set of numbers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자, 이 메뉴를 이용해서 여기 이제 세 번째 열에다가 일부터 십을 계속 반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작하는 값을 일로 주고 아, 끝나는 값을 아, 십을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어, 패턴을 계속 반복을 해야 되는데 이런 어, 전체 패턴을 모두 백 번을 반복해야지만 천 개의 데이터가 생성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어, number of times to reach the sequence라고 되어 있는 곳에다가 숫자 백을 입력한 다음에 오케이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일부터 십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자, 여기 있는 이 데이터 중에서 이제 세 번째 그룹에 있는 데이터 중에서 숫자가 일로 되어 있는 데이터만을 제가 이제 끄집어서 어, 새로운 데이터 테이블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데이터 메뉴 보시면 여기 이제 subset worksheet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 subset worksheet를 누른 다음에 어, 우리가 특정한 열을 하나 선택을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column이라고 되어 있는 여기에다가 그룹을 선택을 하고 우리가 숫자가 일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클릭합니다. 그러니까 숫자가 일인 어, 행들만 데이터를 뽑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천 개 데이터 중에서 숫자가 일이 적혀져 있는 행이 모두 백 개니까 백 개 데이터가 추출이 되겠죠. 자, 그리고 자, 오케이를 누릅니다. 자, 그럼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 새로운 worksheet가 하나 생성이 되면서 여기는 세 번째 열의 그룹에 있는 데이터가 숫자가 일로 되어 있는 백 개 데이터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두 번째 열에 있는 와이티를 가지고 우리가 조금 전에 그렸던 그 individual 차트를 제가 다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스텝 메뉴에 자, 컨트롤 차트, 자, 그리고 variable chart for individual에 자, individual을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 와이티를 선택한 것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자, 그대로 두고 자, 오케이를 누르게 되면 아, 다음 같은 관리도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보시는 이 individual 차트에는 아까 우리가 봤던 것과는 다르게 그 데이터 포인트들이 관리한계선 밖으로 벗어난 것이 하나도 없고 어, 데이터 포인트하고 관리한계선이 굉장히 여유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관리한계선은 꽤 적절하게 잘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이냐? 아까는 우리가 천 개 데이터 전체를 이용해서 어, individual 차트를 그렸고 두 번째 그림 그림 같은 경우는 그 중에서 열 번째마다 데이터를 하나씩 select해서 데이터를 끄집어낸 다음에 우리가 individual 차트를 그린 겁니다. 바로 이건 뭘 얘기하냐면 자기 상관의 이제 속성에 관련된 얘기가 되는데요. 이 자기 상관이 존재하는 공정 데이터 같은 경우 이렇게 인접한 데이터들끼리는 자기 상관이 존재하지만 그 텀이, 즉 기간이 길, 길면 길수록 떨어진 데이터 사이에는 자기 상관의 정도가 점점 점점 약해집니다. 그 자기 상관의 점점, 어, 정도가 점점 점 약해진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런 데이터들이 서로 독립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관리도에 있는 어, 백 개 데이터들은 열 개씩 이렇게 인터벌이 있는데 이 열 개씩 인터벌을 줬을 때 여기 있는 데이터 포인트들끼리는 아, 서로 어, 독립이 되어서 어, Shewhart 관리도를 적용할 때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얘기는 과거에는 우리가 이런 데이터들을 계속 이제 생성을 해내긴 했지만 실제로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 이제 뭐 스토리지 문제라든가 또는 공정의 이알피라든가 이런 시스템을 구축하지 못했기 때문에 데이터를 다 collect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를 드문드문 샘플링을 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모으다 보니까 실제로 공정 데이터 자체는 자기 상관이 존재하는 공정 데이터였지만 어, 우리가 select한 샘플링 통해서 얻은 데이터의 기본적인 데이터의 구조는 어, 자기 상관이 해소가 되는 그런 모습을 띄었기 때문에 일반적인 슈하르트 관리도를 정했을 때 어, 전혀 문제가 없었던 겁니다. 자, 바로 이런 성질을 이용해서 이제 자기 상관이 존재하는 공정 데이터의 어, 두 번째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뭐 그래서 우리가 일부러 데이터가 많은데 그걸 일부러 우리가 잘라가지고 데이터 숫자를 줄여서 관리할 필요는 없겠죠. 그러니까 있는 데이터를 최대한 활용해 가면서 어, 자기 상관의 문제를 해소할 수 있는 어, 두 번째 방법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 상관이 존재하는 데이터에 대해서 관리하는 방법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바로 이제 batch mean이라고 하는 것을 이용하는 것인데요. 이 batch mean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연속적으로 얻어진 그런 데이터를 갖다가 그 데이터를 이렇게 grouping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부분군으로 묶게 되는데요. 그 슬라이드 보시는 것처럼 만약에 우리가 데이터가 쭉 연속적으로 있으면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열 개씩, 열 개씩, 열 개씩 이렇게 묶은 다음에 열 개 묶은 걸 가지고 하나의 평균을 이제 구하게 됩니다. 자, 이때 그러면 열 개 데이터를 묶은 첫 번째 평균과 그 다음 열 개 데이터를 가지고 묶은 두 번째 평균, 또 그 다음 열 개 데이터를 가지고 묶은 세 번째 평균, 이런 평균값과 평균값 사이에는 어, 기본적으로 자기 상관이 해소가 됩니다. 물론 그 자기 상관의 정도에 따라서 사실 열 개 데이터를 묶어서 평균을 내야 되는지 아니면 스무 개 데이터를 묶어서 평균을 내야 될지 그거는 사실 다릅니다. 물론 많은 논문들이 거기에 관련된 연구가 되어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다 사실 기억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try를 해보면 되겠죠. 만약 공정 데이터가 자기 상관 존재할 때 아, 만약에 다섯 개를 묶을 것인가 열 개를 묶을 것인가 그거를 아, try를 해서 관리도를 그려보신 다음에 아, 다섯 개씩 묶어도 되겠다. 아니면 한 열 개 정도는 묶어야 되겠다. 그런 걸 판단을 하시면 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열 개씩 열 개씩 열 개씩 어떤 개수를 정했다라면 그 개수를 가지고 평균을 구한 다음에 그 평균값을 마치 하나의 값인 것처럼 우리가 아, 간주를 해서 그 평균값들을 individual 차트에 아, 적용을 시킵니다. 즉 X bar 관리도에 적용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individual 차트에 아, 적용을 시킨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평균을 가지고 그런 자기상관의 문제를 해소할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아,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앞에서 우리가 했던 그 ARIMA 모델을 이용해서 아, 잔차를 구하는 방식은 사실 문제가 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냐면 기본적으로 그 ARIMA 모델을 잘 만들어야 되는데 이 ARIMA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전제가 하나 필요합니다. 그 기본적인 전제가 뭐냐면 데이터가 얻어지는 그 시간적인 인터벌, 그 시간적인 length가 항상 일정해야 됩니다. 그 중간에 다른 모델이 또 껴들어서도 안 돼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 공정 데이터에서 공정 데이터가 얻어지는 그 시간 인터벌이 항상 일정하지도 않고 중간에 어 다른 모델이 change가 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 ARIMA 모델을 제대로 잘 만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또 우리가 그렇게 데이터가 잘 얻어졌다 하더라도 사실 에이알 원 모델을 만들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뭐 다른 ARIMA 모델의 다른 형태로 만들어야 될 것인지 그걸 판단하는 것조차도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편적으로 그렇게 모델을 기반, ARIMA 모델이라는 모델을 기반으로 한 방법이 이론적으로는 가장 좋지만 그 이론의 근거가 되는 어, 기본적인 전제, 그런 전제들이 만족시켜 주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실전에 있어서는 활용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어떤 경제라든가 그런 관련된 데이터들은 어, 그런 전제들을 잘 맞출 수 있지만 우리가 이제 공정에 있는 데이터들은 그런 것들을 맞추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그 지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그런 평균을 이용한 그런 관리가 어, 좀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뭐 ARIMA 모델 같은 모델을 이용하지 않기 때문에 보통 model free라고 우리가 아, 얘기를 합니다. Model free를 free 방식의 아, 그런 어, 자기상관 데이터의 관리 방식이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Minitab을 이용해서 한번 아, 이 방법을 이용해 가지고 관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용할 데이터는 아까 우리가 봤던 그 와이티란 천 개 데이터인데요. 자, 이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batch mean을 이용해서 어, 관리를 어떻게 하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만일 우리가 데이터를 열 개씩 묶어가지고 백 개의 평균을 이제 구해야 되는데요. 이 백 개의 평균을 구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가장 간단한 방식이 하나가 있는데 그건 바로 이제 X bar 관리도를 이용하는 것인데요. 여기 stat 메뉴에 control chart 그리고 variable chart for subgroup에서 X bar를 선택해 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어, 여기는 와이티를 지정을 해주면 되는데요. 우리가 열 개씩 묶어서 X바를 이제 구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subgroup size에다가 십을 입력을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X바 관리도를 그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이 X바 관리도의 타점이 되는 것이 바로 X바 값, 열 개의 평균을 구한 어, X바 값이 타점이 되기 때문에 그 타점되는 값을 어, 우리가 추출해 가지고 어, worksheet에 저장을 하고 싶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런 경우에 여기 X바 옵션에 가가지고 맨 오른쪽에 오시면 storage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storage에 가서 이제 point plotted라고 하는 것을 선택을 하는데요. 자, point plotted라고 하는 것은 X바 관리도의 타점이 되는 점들, 아, 그 X바 관리도이기 때문에 타점되는 값은 아, 평균값이 되겠죠. 자, 그리고 오케이를 누르고, 자, 오케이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화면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 네 번째 열에 그 column이 하나 생성이 되는데 여기 있는 column이 바로 우리가 두 번째 열에 있는 와이티 데이터를 열 개씩 묶어서 구한 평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있는 것을 편의상 Y bar라고 제가 그냥 하고 그럼 여기 네 번째 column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individual 차트에 적용을 하면 되는데요. 그럼 어떤 모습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stat, control chart, 그리고 variable chart for individual, 자, individual 선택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 Y bar라고 하는 것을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자, Y bar를 선택을 하고 오케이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까 우리가 그, 그 와이티라는 데이터 자체를 그냥 그 individual 차트에 그렸을 때는 아, 이렇게 그 관리 이탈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그런 모습을 봤었는데요. 그 데이터를 열 개씩 묶어서 x바를 구한 다음에 그 x바를 individual 차트에 적용을 시키니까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관리 이탈이 없고 어, 관리 한계선까지 굉장히 여유가 있는 어, 그런 모습의 관리도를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방식이 바로 이제 Batch mean을 이용한 방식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은 그 ARIMA 모델 같이 복잡한 어떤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굉장히 손쉽게 우리가 어, 만들 수 있는 관리도가 되겠습니다. 물론 앞서서 설명드린 것처럼 열 개를 가지고 우리가 지금은 평균을 냈지만 열 개가 아니고 다섯 개 혹은 스무 개 이렇게 개수를 조금 변경을 해줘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상관의 정도에 따라서 좀 다르다고 했는데요. 자기 상관의 정도가 굉장히 심하다라면 그때는 개수를 좀 더 늘려서 평균을 구해야 되겠고, 자기 상관의 정도가 좀 약하다라면 뭐 다섯 개로 이렇게 개수를 줄여서 어, Xbar 관리도를 그려도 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지금같이, 지금까지 여러분들하고 이제 자기 상관이 존재하는 공정 데이터에 대해서 ARIMA 모델을 이용하는 방식과 그리고 그 batch mean 방식을, batch mean을 이용해서 구하는 그런 두 가지 방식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학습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